자, 오늘은 칠성야시장으로 왔습니다. 자, 한 달 전에 오픈했죠. 칠성야시장. 자, 대구 살면서 처음 와봅니다. 대충 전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예쁩니다. 포장마차 색깔이 예쁩니다. 자, 신천 고가대교 아래 위치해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맛보러 가보겠습니다.
해요. 또 만났군요.
<laughs> 자, 오늘은 칠성야시장 왔습니다.
지금은 칠성시장 야시장에 왔습니다.
자, 오늘 황여사하고 한번 먹거리 먹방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자, 딱 내려오시면, 자, 포장마차가 줄지어 있습니다. 자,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자, 갈릭 버터 새우, 치즈 떡갈비, 와레이 수제꼬치, 여기 줄 좀 있네요. 자, 제이엠 스테이크. 자, 갈비 덮밥 육천 원. 쌀 디저트네요. 쌀 디저트도 있고, 치즈 통닭입니다. 분짜와 까빠, 베트남 푸드 같죠? 네. 레드와인 바베큐. 자, 여기는 아직 오픈 중이고, 자, 여기는 피자, 화덕에서 구워낸 바삭한 식감입니다. 조개 굽는 오빠. 자, 오빠, 오빠가 조개 구워줍니다. 아, 치즈가 듬뿍 들어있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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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복숭아 다방입니다. 가문의 족발, 족발집도 있네요. 한번 볼까요? 아, 맛있게 생겼습니다. 예. 족발입니다. 족발. 자, 꼬마 김밥. 예. 여기는, 어, 석쇠 불고기입니다. 생각보다 가격대는 조금 있습니다. 파육전, 양념 어묵. 어묵 한번 볼까요? 겨울철인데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습니다. 예.
자, 떡갈비입니다. 떡갈비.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한 바퀴 돌고 올게요.
드셔보세요.
예. 추러생 군밤, 추러 군밤도 팔고요. 아, 막창입니다. 막창. 아, 화려한 불초가 시작됐습니다. 팔팔 막창입니다. 이간의 떡볶이. 아, 무 떡볶이인가 봅니다. 무즙을 붓는 것 같습니다. 아, 빨간 고기, 빨간 고기. 예. 여긴 또 빈대떡이고요. 빈대떡. 자, 한겨울에 빈대떡. 아, 먹음직스럽게 굽히고 있습니다. 자, 몬스터 꼬치. 아, 빠질 수 없는 메뉴죠. 몬스터 꼬치. 자, 아이고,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연어 초밥집도 있고요. 자, 이제 반 정도 돌았습니다. 반 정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벌써 상당히 줄을 많이 선 집도 많습니다. 비빔당면. 예. 자, 어묵, 불막창, 철판 치즈구이, 예, 어, 계란 언니도 있고요. 계란빵, 육전, 아, 육전입니다. 육전. 육십파가 좋아하는 육전. 꼬리 한 마리. 아, 뭐, 돼지꼬리인가요? 이게 무슨 꼬리인가요? 아, 돼지꼬리요. 예. 돼지꼬리입니다. 돼지꼬리. 아, 이거 순대, 볶음, 예.
전부 젊은 사람. 젊은 사람.
아, 꼬치구이. 아, 요 꼬마김밥. 방콕의 무침회. 아, 대구의 명물이죠. 방콕의 무침회까지 있습니다. 외지 사람들 잘 모르죠. 자, 예. 강촌 막창. 대구하면 막창이죠. 막창. 자, 별별 새우만두, 새우만두 집입니다. 예. 새우만두. 아, 이건 치즈가 들어간 전입니다. 전.
아, 통삼겹 보쌈 순대입니다. 네, 아, 먹음직스럽습니다. 비주얼 한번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예, 어서 오세요.
예.
자, 젓가락 챙기시고.
아, 역시 꼬치집이 많네요. 역시 야시장의 명물은 꼬치지요. 자, 여긴 아직, 예, 치즈볼 파는 집인데 아직, 예, 준비가 덜 됐습니다. 이쪽은 아직, 예, 카페도 있고요. 스테이크 집도 있고요. 아이고, 예. 어묵집입니다. 아, 케밥 아저씨, 케밥 아저씨. 아, 비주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예. 아, where are you from?
Turkey.
어, 예. 아, 비주얼 한번 보십시오. 기름이 줄줄 흐릅니다. 예. 아, 아, 양쪽에서 굽네요. 아, 예. 아, 여기 터키. 예. 터키 아이스크림. 예. 예. 모찌 와플 있고요. 예.
중, 중장파?
닭강정집입니다. 예.
쏟다?
핫도그, 핫도그 집이고요. 꽃게 프라이드. 아, 꽃게를 통째로 튀기고 있습니다. 예. 갈비 무침. 예, 요런 비주얼 나옵니다. 예, 안녕하세요. 자, 크림 파스타도 팔고요. 꽃닭발, 꽃닭발. 아, 이건 생소한 음식입니다. 닭발 볶음이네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숙주볶음, 숙주볶음입니다. 예. 주스, 수박 주스도 팔고요. 김밥주. 야, 여기가 줄이 제일 많네요. 여기가 줄이 제일 많은데 뭘 파는가 보겠습니다. 공룡고기랍니다. 공룡고기. 야, 비주얼 한번 보십시오. 아, 이게 칠면조입니까?
예, 칠면조입니다.
아, 공룡고기랍니다. 공룡고기. 아, 먹음직스럽습니다. 역시 육식파, 육식파를 위한 공룡고기.
소스 백 원 추가해서 만 원입니다. 추가해드릴까요?
예, 줄이 제일 많습니다. 자, 불소 들어가고 있습니다. 굴족발이 따뜻하게 데워지고 있습니다. 겨울엔 그저 불, 불이 가해져야 됩니다.
많이 드릴게요.
따끈따끈하네. 예, 감사합니다. 육식파는 무조건 고기입니다. 고기. 자, 야채는 안 먹습니다. 야채는.
고기 많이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아, 우리 황여사가 결제하십니다. 이야, 오늘 박수 한번 들어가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동영상.
드려요, 언니? 한 개. 네.
자, 조개 굽는 오빠입니다. 오빠. 아저씨 아닙니다. 오빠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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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십시오. 지글지글거립니다. 지글지글지글지글. 약간 단가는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안 돼요, 사장님.
예. 안 돼요? 아, 예.
그럼요. 아는 사람이 그렇게 얘기해요?
알겠습니다. 예. <laughs>
음식을 모르는 사람이 비싸다 그러지. 우리 어머님은 아시잖아.
예.
키조개 이게 기본 생물이 얼만데.
아, 그렇습니까?
그럼요.
안에까지 섞어서 드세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예. 많이 파세요. 예.
네, 맛있게 드세요.
자, 빈자리를 찾아서. 자, 빈자리가 없습니다. 빈자리가. 아, 이거 전부 다 빈자리가 없어서 앉아가 먹을 데가 없네요. 아, 먼저 자리부터 맞는 게 묘수인가 봅니다. 빈자리가 없습니다. 아이고, 저쪽으로 또 가봅시다. 자, 여기 꼬마 김밥집입니다. 김밥 하나 샀습니다. 예. 자, 우리 황여사 자리를 미리 맡아놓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예.
김밥 샀다.
어, 밥 해가 같이 먹으면 제일 나을 것 같아서. 자, 요렇게 세 가지 구입했습니다. 자, 우리 황여사님 참지 못하고 막 드시고 계십니다. 자, 지금 불족발부터 드셨습니다. 자, 황여사님 맛이 어때요?
따봉.
따봉! <laughs> 오늘도 표현이 짧습니다. 따봉 한마디로 끝났습니다. 자, 자, 꼬마 김밥, 불족발, 키조개, 예, 키조개 포, 어, 치즈구이. 자, 요 서린야시장에서도 요 비슷한 거 팔았죠. 자, 오늘 여기서 먹어보겠습니다. 예. 자, 내가 왜 이 치즈 조개구이를 샀냐면, 요걸 같이 요렇게, 아이고 벌써 굳었다. 날씨가 추워서. 아, 예. 보십시오. 아, 먹음직스럽지 않습니까? 역시 육십판은 고기입니다. 고기. 아, 쫄깃쫄깃하게 맛있습니다. 요 조합 괜찮습니다. 이, 야채는 없습니다. 야채는 개나 줘버려. 자, 음, 황에서는 요렇게 해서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쌉니까? 비쌉니까? 솔직히, 솔직히 이야기하면 해보이소.
한국 음식 치고는 괜찮다.
싸다고요?
싸다.
오, 이게 지금 무슨 데는 아까는 비싸다 했는데.
아까 안 비싸다 했다.
음, 우리 못 살잖아. 우리 못 산데 이거 이만 원 같으면
야, 오고 또 오나.
라면이 몇 갠데.
처음이니까는 요 왔지.
음, 맛은 있습니다.
맛은 있다.
우리 황여사 말씀대로 오고 또 오겠습니까? 왔는 김에 먹습니다. 맛있게 먹습니다.
처음이라는
아, 계속 족발만 손이 갑니다. 이제 꼬마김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이렇게 먹으면 저녁 한 끼는 때우겠습니다.
이거 뭐 저녁이지.
음, 자, 자, 오늘 칠성시장, 칠성야시장. 자, 황여사님 오늘 칠성야시장 와 먹방 한번 해봤는데요. 자, 오늘 소감이 어때요?
대구 사람들 한 번씩 칠성시장에 와보면 좋겠다. 왜 그러냐 하면 경제도 안 좋은데, 어? 대구시를 좀해,
생각해가 에, 왔으면 좋겠다.
어, 어, 대구시를 살리기 위해가 한 번씩 와가지고 눈요기도 하고 맛있는 거 먹기도 하고 그래 하면은 어이 좋겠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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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으면 좋겠죠.
어,
자, 우리 그 스린 야시장 갔을 때처럼 그렇게 붐볐으면 좋겠죠.
그래. 어, 지금은 사람이 조금 적은데 홍보가 안 돼가지고.
예. 아직은 초저녁이라서 그런데 그래도 줄 선 데는 줄 서가 있습니다. 자, 대구 시민들 한번 오셔가지고 맛있는 음식 드시고 좋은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서 칠성 야시장 방송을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re gonna keep it low key, keep it softly spoken, with no strings tying you to me. I'm happy in your company with no emotion, 'cause my love deserves to be free. I never wanna look at a house in the garden, I never wanna lock you down. I know you're not mine, it's just my turn, but we can still have fun for now.